예, 우리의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인간 대제사장들의 그 유한한 그 사역과 비교하면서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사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율법 시대에 인간 제사장들의 그 속죄의 사역, 그 중보의 사역이 온전한 것이었다면 또 다른 제사장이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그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아론의 반차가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다 한 것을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간 제사장들은 불멸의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자, 모세 시대부터 이 히브리서가 기록되던 그때까지 그 수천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제사장들이 세워졌습니까? 왜? 인간 제사장은 영원히 살지 못하잖아요. 다 죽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 아들이 세워지고 또 그 아들이 죽고 나면 또 손자가 세워지고 또 증손자가 세워지고 세상 제도는 세습이니까요. 레위지파에서 아론 때부터 일대 대제사장 아론 때부터 수많은 얼마나 많은 제사장들이 세워졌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할렐루야. 영원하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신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한다. 그런 뜻입니다. 아멘. 영원히 살아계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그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큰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속죄의 제사요, 중보의 사역, 중보. 중보라는 것은 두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다리와 같은 사역이거든요. 하나님과 죄에 빠진 백성들을 연결해주는 중보의 사역이 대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사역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로마 카톨릭을 보면은 저희 집 바로 앞에도 대전에서 제일 큰 성당이 있습니다만은 아침 저녁으로 수많은 사람이 드나들어요. 가만히 지켜보면은 딱 문에 들어서자마자 뭐 합니까? 이러면서 누구한테 이러죠? 성모 마리아상이 그 앞에 딱, 성모 마리아상이 딱 있어요. 그 앞에다가 이러고 성모 마리아에게 절을 하고 들어갑니다. 반드시 남녀노소. 왜 성모 마리아에게 절을 하죠? 성모 마리아가 우리의 중보자라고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어머니니까. 어머니한테 부탁하면 훨씬 더 잘 들어줄 거 아니에요. 이제 이런 논리입니다. 참 심각한 우상숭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성경 66권 어느 구절에 성모 마리아가 우리의 중보자라는 구절이 단 한 구절이라도 있으면 제가 인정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우상숭배죠, 우상숭배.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거기에 절하지 말라고 그래요. 자기들은 우상숭배 아니라고 하지만 거기에 대고 비는 행위가 이게 우상숭배가 아니고 뭡니까? 그렇잖아요? 마리아가 참 아름다운 믿음의 여인이었지만은 그러나 마리아는 죄인이 아닙니까? 마리아는 원죄가 없이 태어났다고 주장해요. 또 가톨릭에서. 성경 어디에 그런 구절이 있냐고요. 마리아도 우리가 똑같은 죄인이에요. 근데 인간을 하나님의 어머니로 신격화시켜가지고 거기다 대고 기도를 한다? 성모 마리아야, 성모 마리아.
이거 우상숭배죠, 그게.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랬는데 인간을 하나님보다 위에 놓고 거기다 기도를 해? 이거는 심각한 우상숭배죠. 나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카톨릭에 정말 구원이 있을까? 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믿고 뭐 예수님도 부르고 하나님도 부르지만은 그 마리아에 관한 교리를 버리지 않는 한은 나는 과연 그들에게 구원이 있을까? 상당히 의심스러워요. 카톨릭에 참 존경받을 만한 신부님들이나 수녀님들 뭐, 예? 누구의 그 노벨 평화상 받은 수녀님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예? 테레사 수녀님가 또 얼마나 성녀예요. 그죠? 존경받을 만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뭐 그 외에도 뭐 잘못된 교리가 많아요. 비성경적인 교리가. 이 성모 마리아 숭배 교리를 버리지 않는 한은 나는 카톨릭은 거의 이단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성경이 말씀하지 않는 것을 진리로 믿고 거기다 대고 기도하고 숭배하는 거는 이건 우상숭배죠. 누가 뭐라 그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그 밖에도 교황 무오설이랄지 교황의 교시를 성경 위에 두는 교리랄지 성경이 말씀하지 않는 연옥설을 주장한다든지 뭐 문제가 많죠. 교리적으로. 그러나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시니까 왜 마리아에게 기도하냐고. 잘못된 거죠. 아멘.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 위하여 간구하신다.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로마서 8장에도 그랬잖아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뿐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홍 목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홍 목사를 위하여 피 흘렸습니다. 홍 목사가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고 실수가 있고 허물이 있지만 내가 바로 그 죄 때문에 홍 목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 변호하시고 중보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2000년 전 십자가 위에서 한 번으로 영단번의 죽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신학에서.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지만 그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오늘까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가 기도해요? 최소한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성령님도, 보혜사 성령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고, 또 예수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중보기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보세요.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다. 여러분, 중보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이 뭐예요? 여기 5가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 있는 진정한 중보자의 5가지 자격이 열거되고 있죠. 거룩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가 거룩하지 않고 죄인인데 무슨 다리를 놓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 죄인 사이에 다리를 놓으려면 자기가 죄인이 아니어야죠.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중보자로 합당한 유일한 분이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인간 마리아를 숭배하지 말아야 될, 신격화하지 말아야 될 분명한 근거가 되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저 인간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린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먼저 그 성소 앞에 있는 물두멍, 큰 세수대와 같이 생긴 그 물두멍에서 옷을 다 벗고 목욕을 하잖아요. 목욕. 왜 목욕을 합니까? 이 회개를 상징하는 거예요. 다 인간 제사장들도 허물 있고 죄가 있으니까 깨끗이 씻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죄를 씻음 받아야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씻고 성소에 들어가서 그 분향단 앞에서 분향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기도해요.
그런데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해서, 자기도 죄가 있으니까 자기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성소에 들어가 제사 드리는 그 상번제라고 그러죠. 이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영단번의 죽음, 영원히 단번에 속죄 제사를 드리심으로 완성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반복할 필요가. 예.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월절이 되면 막 유월절 양을 잡아요. 유월절 양을 잡아서 막 제사를 드려요. 근데 여러분, 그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제는? 애매한 양 죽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단번에 죽으심으로 이루셨어요. 그 구원의 문제를. 할렐루야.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들여 이루셨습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선언하심으로 운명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빚을 다 갚았다. 청산했다. 우리의 죄값을 다 청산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의 그 놀라운 공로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전히 우리는 허물 많은 죄인들이지만 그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나아갈 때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지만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할렐루야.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이 중보사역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위대한 사역인지를 깨닫고 여러분, 우리의 큰 대제사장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 대제사장 예수님의 중보사역을 믿고 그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영원히 단번에 자신을 들여 구원을 완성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대제사장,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호 기도합니다.